한국말을 쓰는가? 왜 한국이란 나라의 여권을 사용하는가? 왜 마냥 자유롭게 다른 나라에 거주할 수 없는가? 그건 너희들도 한국의 테두리에서 보호받으며 살고 있다는 말이다. 고유의 언어, 문화, 정체성 없이 어떤 나라도 존재할 수 없다는 말이다. 왜 우리들의 소중한 나라를 너희 마음대로 정의하려고 하는가? 법무부 난민과 직원으로부터 이런 말을 들었습니다. 한국도 국제사회의 일원으로 역할을, 역할을 다해야 한다. 아닙니다. 우리나라 한국은 국제사회의 일원이기에 앞서 우리 한국인들의 삶의 터전입니다. 그리고 이 땅의 주인인 우리는 바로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의 생존권 사수를 위해 목 놓아 외칩니다. 이번에는 저만 하겠습니다. 국민이 먼저다! 무사증 난민법 폐지하라! 난민이장 불체자 전수조사 추방하라! 자국민 역차별 차별금지법 폐지하라! 특정 국가 외국인 입국심사 강화하라! 네, 이만 마치겠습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난민을 받아들인 국가의 관대한 난민 정책의 실패로 인해 사건 사고는 날로 증가하고 국민들은 공포에 휩싸이고 있습니다. 왜 우리나라는 이것을 보면서도 실패한 길을 따라가려는 것일까요?